코로나19 확산, 집단 감염 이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교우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챌린지 함께합니다. 덕분에 고맙습니다. 덕분에 행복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일할 수 있는 건강, 일터, 또 능력을 주시고 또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부모님과 또 귀여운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가족들과 무탈하게 소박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또 귀한 만남으로 형제를 나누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기쁨도 주셨습니다. 귀한 만남의 인연으로 맺어진 좋은 이웃들과의 교제가 크나큰 축복입니다. 내가 가진 건강, 지식, 재물이나 재능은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그렇죠? 네, 이 귀한 선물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축복이 당연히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의 몫의 도전은 생각할 겨를도 없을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는 주변의 이웃을 위한 사랑의 나눔이나 봉사는 생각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내 문제에 몰입하고 또 내 코가 석자인 사람에게 이웃을 돌아볼 여유는 없습니다. 이런 게 또 익숙하다 보면 배은망덕한 사람이요 또 성서에서 나타난 도조를 떼어먹는 소작인의 처지가 될 것입니다. 지난 추석날 읽혀진 루카복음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부자의 처지가 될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어리석은 자야, 바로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우리가 바쳐야 할 내 인생의 도조를 생각해 봅니다. 사도 바오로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하느님의 백성이 맺어야 할 열매를 이렇게 쭉 나열합니다. 참된 것, 고상한 것, 옳은 것, 순결한 것, 사랑스러운 것과 영에 덕스럽고 또 칭찬할 만한 것들을 마음속에 품으라고 권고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들이 맺어야 할 열매입니다. 인간이 하느님께 바치는 셈이요, 주님께 바칠 내 인생의 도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은 늘 풍성했건만 그 모든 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삶의 결실은 늘 부실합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도 지난 세월 동안 그렇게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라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달라지라고 그렇게 권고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크나큰 사랑에 열매 맺는 삶으로 보답하고 또 봉사와 나눔의 삶으로 결실을 맺어야 하겠습니다. 하느님께 돌려야 할 몫의 도조를 충실히 바치라고 그렇게 우리를 촉구합니다. 우리가 맺은 결실은 무엇일까? 칭찬할 만한 것들을 마음속에 품고 사는가? 점검해야 할 그런 대목입니다. 하느님이 주신 이 땅에서 얻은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서 쓰지 않고 하느님을 위해서 쓰는 것이 우리의 도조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물과 능력과 시간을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것 역시 하느님께 도조를 바치는 그런 방법의 하나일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내가 피땀 흘려 얻은 재물 나를 위해 쓴다는 생각은 도조를 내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겠지요. 또한 자신이 가진 모든 것 모두를 주님의 주신 것으로 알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 역시 도조를 잘 바치는 그런 마음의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의 은총으로 여기며 또 그것을 누리게 되었음에 감사하고 또 그를 표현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진리를 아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며 또 삶의 행복도 더 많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사람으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하느님의 평화, 그 평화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필리피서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지속적으로 감사하며 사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 지면으로 보는 테드 강연의 분노의 수사 오스트리아 출신의 미국 수도자 데이비드 스타인들라스트라는 분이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감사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테드 강연을 이렇게 했는데 좀 정리를 해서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불행할 요소가 많지만 깊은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행복을 주변에 퍼뜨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행복하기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정말 소중한 것을 대가 없이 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자연스럽게 감사와 행복이 샘솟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 순간순간이 바로 선물로 주어졌음을 사실로 경험하고 깨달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할 대상은 우리에게 주어진 소유물, 물건이 아니라 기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기회. 어딘가에 물건이 있지만 그것을 누리지도 활용하지도 못한다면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 계속해서 새로 주어지는 선물이어서 이 순간이라는 기회를 놓치면 또 다른 순간, 또 다른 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런 기회를 활용할 수 있고 놓칠 수 있다는 것은 그 기회를 활용하는 게 행복에 이르는 열쇠라고 강조합니다. 우리 손에 잡힌 행복의 마스터키를 보세요. 행복의 마스터키. 순간순간 이 선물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스타인들라스트 수사님은 말합니다. 가끔 감사하는 게 아니라 늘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무척 간단하다고 합니다. 멈추고 바라보고 움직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게 다입니다. 멈추고 바라보고 움직이는 것.
얼마나 자주 멈춰야 할까요? 허둥대며 사느라 우리는 멈출 줄을 모릅니다. 멈추지 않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 멈출 표시를 만들어 두라고 그렇게 권고합니다. 그는 몇 년 동안 아프리카 오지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하고 돌아와서 물을 유심히 보았습니다. 또 아프리카에는 전기도 부족하고 마실 만한 물이 없었기에 수도꼭지만 틀면 철철 나오는 그런 물에 감격을 했고, 또 조명등 스위치를 켤 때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에서 돌아온 지 조금만 지나자 그게 다 이제 몸에 배고 익숙한 것으로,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고 감사가 없어졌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위치에마다 표시를 해놨대요. 누를 때마다 감사할 수 있도록. 조명 스위치에 수도꼭지에 스티커를 붙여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 이런 멈춤 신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멈추고 나서고 바라보라. 바라보고 눈을 열고 귀를 열고 또 코를 열으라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풍성함에 우리 모든 감각을 열라고 그렇게 초대합니다. 멈추고 바라보고 움직여서 진실로 무엇인가를 하라는 것입니다. 누리는 모든 것이 선물임을 알아차리라. 감사를 느낀다면 결핍감이 아니라 충족감에 따라서 행동하게 되고 기꺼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다져진다는 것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면 사람들 사이의 차이를 즐겁게 받아들이면서 또 모든 사람을 존중하게 되고, 그런 변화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구조를 바꾸어 놓습니다. 이 말에 공감하는 것이 코로나19로 인한 격리, 단절, 마스크, 언택트 그런 체험입니다. 여행이나 산보, 더불어 수다 떨고 밥 먹고 차 마시는 것 아주 소중한 것임을 요즘 많이 깨닫죠. 당연한 것이었는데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1000명도 넘는 교우분들이 미사 참석을 했었는데 인원이 700명으로 줄고 300명까지 감소했던 것이 이 우리 성당의 상황입니다. 사제들도 신자들의 소중함을 알아차리고 한 분 한 분 성당 마당에 영성체로 오시고 고백성사에 줄 서시는 이런 분들이 그립습니다.
교우들이 고맙고 소중한 그런 것들, 결핍을 느끼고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님을 깨달을 때 감사가 이어지고 또 그런 것들이 내 인생의 도전으로 또 기쁨으로 그렇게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